그 뭐야? 웬 우유야?
선생님, 아니 혜림이가 사줬어. 아, 고생했죠.
야,
이거 편지야?
원래 아홉 군데 가기로 했잖아. 한진이 문 안 열었다. 한진이 문 안 열었다.
진짜로? 정말요? 나 안 믿겨.
어때?
완전.
뭔데 뭔데?
왜요?
뭐 무슨 날이야?
같이 보셔야 돼요, 어머니.
이거 뭔데?
봐봐, 엄마, 엄마, 빨리 봐봐. 할머니도 봐봐.
야, 왜 안 빠져?
나 뿔 붙여놓은 거 아니야?
아니야. 꽁꽁 꼈어요?
됐다. 뭐야 이게?
어머! 아유 축하해!
<laughs>
아유 잘했어.
할머니 할아버지 되셨어요.
병원 갔다 왔어? 음,
애기 애기.
음 잘했다.
애기야 애기.
사진까지 이렇게 찍어줘?
여기 애기야.
할머니 되셨어요. 할아버지 되시고.
할머니, 할머니 여기 애기 있어, 애기.
어떻게 된 거요?
할머니 손주 며느리야, 손주 며느리.
축하드려요.
몇 주 됐대?
오, 육 주요.
육 주?
육 주?
오 주.
엄마 됐다고?
네.
육 주, 육 주 됐대.
지금 조심해야 될 때요.
응.
조심해라고? 어.
아니, 멋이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 뭐든지 뭐 좋아 뭐.
그런데
뭐야? 뭐가 축하드려요야? 뭘 축하드리는 거야?
그때보다 더 많이 준비했어요.
그게 뭔데?
누나 임신했구나.
아, 몇 개월이야? 몇 주, 몇 주?
오, 육 주.
어?
오, 육.
오, 육 주. 오, 축하해, 진짜. 어머. 진짜, 진짜 축하하네. 다, 당신 남편 끊어야 되겠다.
아빠. 아빠 할아버지 됐어.
응?
할아버지 됐어.
이 새끼 왜 할아버지
언제 병원 갔다 왔어?
어, 어제 처음 파본 거예요.
어. 어저께?
예, 예, 어제 아침에.
사진이야? 이게?
예.
이게 이게?
이게, 응, 응.
자, 활이슬. 자, 활을 잡았습니다. 엄마, 아빠 바람대로 활, 활을 잡았습니다.
뭐야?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준우 생일 축하합니다.
준우야.
우와.
오. 생일 축하해주세요.
아, 잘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준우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준우 생일 축하합니다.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오, 놔줘.
가까이
한 번 더. 아, 뜨거워, 뜨거워. 안 돼, 안 돼. 한 번 더.
또. 케이크를 가까이 놔주세요. 어? 응. 케이크, 아니, 케이크만 밀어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아니.
<laughs>
뜨거워, 뜨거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빼는 거야?
아, 빼는 거래.
음.